사유축을 볼게요. 개미, 개미, 계축 이런 애들이 아무래도 편관을 갖고 있으니까. 그쵸? 오늘 아까 오전에 희정 씨가 왔었잖아. 그래서 희정 씨가 제가 이십오 년도 초에 했던 강의가 너무 생각이 나더, 나더래요. 왜냐면 희정 씨가 을목인데 여기가 유금이잖아. 근데 을사년이 왔잖아. 이게 상관이고 이게 편관인데 내가 그 얘기를 했잖아. 어, 되게 상관으로 되게 기분 좋고 아니면 잘 될 것 같은 일을 시작했다가 사유축으로 편관이 커진다 이 얘기를 했잖아. 연말이 되니까 그 말이 너무 생각이 난다면서.
음,
음, 사유축으로 너무 커지고 자기가 힘들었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
십이월 달 한 달이 제일 힘들어.
음, 가면 갈수록 조금 그랬나 봐. 음, 갑자기 이걸 보니까 생각이 나네. 사유축. 그럼 계사일주. 가뜩이나 천을귀인인데 을사년에는 어땠을까? 천을귀인 두 개 때문에 헷갈렸겠지? 천을귀인 두 개 때문에 헷갈렸을 수도 있고 돈이 두 개가 생기는 것도 되고, 그쵸? 만약에 여기 유금을 내가 갖고 있는 여자다. 뭐 남자도 남자도 되고 이러, 이러면은 사유축만 하고 있었는데 이, 이게 하나 더 사유축을 해주는 거지. 그러면 내가 어, 요 유금이 커지는 건데 이 친구한테는 그게 공부일 수도 있고, 그쵸? 문서일 수도 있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사주였다. 그러면 여기서 나온 거잖아. 을사년은 작년에 이십오 년도. 그러면 원래 내가 문서, 내 문서 이렇게 있는 사람인데 부모가 돈 줘서 문서 하나 더 샀어요. 이렇게도 되겠지. 그치? 아. 내지는 부모가 돈 대줘서 공부했어요. 이런 것도 되고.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런 상황에서 이제 병오년이 된 거죠? 음. 병오년이 왔어요. 사오미하지, 사오미. 안방에, 안방에 돈이 쌓여. 안방에 돈이 쌓여. 제일 행복한 일주네요. <laughs> 우리 갑목부터 해가지고 병오년에 안방에 돈 쌓이는 거 얘밖에 없어.
그렇잖아. 어, 이 임수도 임오일주잖아.
맞아요. 음,
음, 안방에 돈이 쌓여요. 좋지? 안방에 여자가 쌓여요.
어머,
<laughs> 어. 조심해야 되겠지. 정재도 있었는데 편재도 생겼어요.
음, 그쵸.
이것도 돼. 음. 그리고 이게 계수여도 수는 수잖아.
음,
그럼 이게 수극화하는 거거든. 그쵸?
네.
근데 안방에 지금 재성이라는 건 어떤 거야? 내가 다스려야 되는 거죠.
음,
보통 우리가 십성 육친으로 봤을 때 그걸 여자라고 내 와이프, 애인으로 보는 거지만 안방에 내가 다스릴 게 많아졌다는 거는 일시에 내가 다스릴 게 많아졌다는 건 무슨 뜻일까?
수가 많아졌다.
그치. 우리 가족이 많아졌어요도 돼. 그런데 이게 만약에 시지하고 관련돼 있다. 그러면 어때? 아이가 생길 수도 있는 건데 시지하고 아무 관계 없어. 근데 그냥 안방에 그냥 이렇게 식구가 많아진 걸로 만약에 병오년을 썼다면 꼭 내가 아니더라도 내가 결혼하는 것도 되잖아. 안방에 가족이 생기는 거니까. 그렇지만 내가 만약에 결혼을 한 상태다. 어, 그러면은 우리 신우도 이번에 결혼했어요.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겠죠? 어, 그럼 우리 가족이 많아지는 거니까. 우리 오빠가 결혼했어요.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고. 이거가 월지하고 관여가 돼 있을 때 더더욱 그렇겠지만 지금 일단 일지의 상황만 봤을 때에는 하나만 있다가 방합으로 번잡스러워진 거, 방합으로 많아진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봐도 좋다는 거야. 음. 돈이 많이 쌓이는 계수는 뭘 해서 돈을 모았을까? 음. 이 병오는 임인에서 왔겠죠? 이천이십이 년, 우리 맨날 얘기하잖아. 이천이십이 년에 임수랑 같이 시작했던 이 인목 상관적인 일로 얘가 드디어 생긴 거지. 얘가 임수하고 우리 이거 하면서 이거 한번 만들어 보자 했던 거가 아까 말했죠. 꿈이 이루어지는 거야. 임수도 마찬가지고 계수도 마찬가지고. 왜냐하면 병오가 뭐, 뭐 갑오가 아니잖아. 그치? 임오가 아니고 병오라는 거는 딱 걔가 온 거거든. 그래서 계수는 뭔가 임인년에 해놓은 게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뭐를 가질 건데 계사일주 같은 경우는 그냥, 그냥 확 땡겨올 수 있겠죠. 내가. 음. 재산이 부른 거지 뭐 재산이.
내가 정재적인 재산을 갖고 있었어. 막 불안정하지 않고 안정적인 재산을 갖고 있었어요. 라고 했는데 걔가 오화가 왔잖아. 이렇게 떠서 만약에 이게 지금 돈에 관련된 거라면 선생님 저는 계사에 관한 안정적인 재산을 갖고 있었는데 얘가 불안정한 재산까지 갖고 왔어요. 어떤 내 그 갖고 있던 재산으로 인한 부가가치가 생겼을 수도 있겠죠.
음,
어. 아니면 내 정재적인 재산을 뭐 투자했더니 걔가 뭐 이렇게 돌아왔어요. 이런 것도 되겠죠? 그리고 음. 그런 것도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계사는 건강이랑 무리하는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건강과 무리. 음. 그다음에 계유일주. 이거 편인이에요. 그렇죠? 거기다 병지에 있어. 음. 근데 병오가 왔어. 얼마나 행복할까? 그치? 그리고 얘는 금생수 하잖아. 마르지 않겠지. 그래도. 그래도. 그치? 계유가 제일 기뻐할 수도 있겠죠? 유금은 편인이라 외롭잖아요. 맨날 좀 부정적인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유금이 꿈꾸는 건 뭐, 뭐야?
꿈이 꿈꾸는 거? 갑목,
어, 갑목도 꿈꾸지. 갑목도 꿈꾸는데 우리가 삼합으로 봤을 때 유금이 꿈꾸는 건 정화지.
음, 정화.
그러면 사실 유금은 편인으로, 여기 지금 화가 하나도 없잖아.
네.
이 화가 하나도 없는 이 상황에서도 정화를 생각하고 있었던 애인 거야.
아, 그쵸.
근데 얘가 왔어.
음,
얘가 왔어 드디어. 실질적으로 지지에서 조우한 거지.
음,
조우했잖아. 얘한테 얘가 뭐예요? 편재죠?
현재,
편인의 약은 뭐라 그랬어?
재성,
편재라고 했잖아. 드디어 약 발랐죠. 어. 그러면 만약에 인성 너무 많아서 선생님 얘 게을러 빠져가지고 막 그랬던 사람이었다.
음,
그러면 병오년에 어떻겠어요? 뭐 하겠죠?
뭐 하지?
일이라도 하겠지. 뭐 일을, 일을 하건 뭐 자기가 생각해냈던, 아까 우리 말했잖아. 인성이 있는데 재성이 오면 아이디어 같은 거가 뭐 돈이 될 수도 있겠지. 어, 그치? 어, 계유 엄청 좋죠? 계유 어떤 애야, 계유? 계유 어떤 애야? 계유를 딱 봤어. 계유일주 느낌이 어때? 어떤 애야?
그지.
아, <laughs> 그 느낌상 뭐 어때? 우리끼리 얘기하는데. 계유일주 어떤 애 같아? 그냥 편안한 애 같아? 성격 좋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느낌적이 까탈스러워 보이지? 예민해 보이고, 어, 항상 예민하고 까탈스럽고, 그치? 자수, 계수 있고, 유금, 신금 있고 이러니까 얼마나, 어? 그거 하겠어. 그랬던 애가 얘를 봤으니. 왜?
김고은이군요.
어, 김고은이 대표적인 건데, 그거는 이제 따, 여긴 병지잖아. 그러니까 아마 다른 글자들도 한번 같이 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계유일주 자체가 또 나체도화라는 게 있거든.
음.
음.
남궁민.
아, 남궁민.
어,
음. 계유, 남궁민도 까칠하잖아.
어,
착해도. 어, 약간 그런 느낌이지?
어.
음. 어떻게 보면은 김고은은 나체도화를 잘 쓴 거야.
음,
은교로 데뷔했잖아. 그쵸? 우리 그 얘기했지? 내가 인성을 갖고 있는데 재성이 오면 나의 인성의 가치를 매긴다. 그치? 그런 일들이 생겼죠? 그래서 연예인들 볼 때 그냥 보지 말고 이슈 같은 거 한 번씩 딱 보고 이게 이렇게 됐으면 왜 이렇게 됐지? 그런 것도 한 번씩 생각해 봐. 그럼 재밌어요. 음. 그래서 계유는 행복하다. 천간으로는 병화가 왔으니까 얼마나 자기가 자기하고 같은 바이브가 있는 누군가일 거 아니야. <laughs> 그치?
음, 그쵸, 그쵸.
계수하고 병화, 병화가 만났으니까 그게 맞겠지, 바이브가. 거기다가 내가 혼자 외로워서 떨고 있었는데 그거를 그냥 탁 이렇게 내가 늘 원하던 정화가 그냥 오화로 와가지고 탁 조호했어. 행복한 거예요. 나쁠 게 하나도 없지?
음,
계유도 좋다. 그럼 계축을 볼까요? 계축, 계축, 계축. 병오가 왔어요. 어때? 응, 기문도 있지. 응. 이 계축일주한테 계축이 만약에 월주라고 생각해봐. 필요한 거. 계축을 좀 이렇게, 이렇게 성장시킬 수 있는 거.
아,
음, 계축을 좀 편안하게 이렇게 풀어주니까 그러니까 용신이라고 하잖아, 우리가. 이 축토가 녹아야 되지. 그래서 병화가 필요하겠지. 그치? 그러면은 이 축토 입장에서는 병화가 괜찮죠? 어, 괜찮은데 무슨 짓을 해? <laughs> 어, 병화만 갖고 녹여주면 되는데 축토로 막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나한테 꼭 어, 내가 원했던 스타일의 누군가와 만났는데 어, 생각보다 진도가 빨라요. 이런 것도 되겠지. 어, 축토를 막 이렇게 하니까.
그쵸.
어, 음.
내가 생각했던 그 누군가, 이 축토가 원했던, 말하자면 축토가 원했던 왕자님이나 공주님일 거 아니야. 축토는 항상 추웠으니까.
음,
근데 병화로 딱 왔어. 너무 좋았지. 그래서 얘한테 홀릭했어요. 이런 것도 되죠. 병오 입장에서도 어때? 할 일이 생긴 거지. 병오 입장에서도. 어, 축토니까 촥 해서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할 거 아니야. 그러다 안 되니까 에이, 그 정화로 막. 그렇지. 일시에 귀문적인 일은 생길 수 있겠죠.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사주가 월지가 사화, 여기가 축토 이렇게 돼 있다. 그럼 무슨, 이것도 소설을 써봐. 이런 거 연습 많이 해야지 실력 늘어.
네.
음. 만약에 이걸 소설을 쓴다면 이게 어디야? 월지가 사회죠. 어, 사회적인 일 때문에 바빴는데 이 문제를 여기서 해결하지 못하고 집까지 갖고 와서 스트레스 받았네.
어, 어, 어.
그치? 아, 아빠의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요. 어, 그렇게 되겠지. 음. 사화가 있으면. <laughs> 부담스러운 거지. 그치? 천을귀인 아빠, 천을귀인 직장, 천을귀인 선배 때문에 밖에서는 이렇게 사오미 합으로 나름 괜찮았는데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 아, 진짜 내 이제 그만 끌려다녀야 되지 않냐? 막 이런 거지. 그 우리 그럴 때 있잖아. 만나긴 만났는데 만나고 나서 괜히 만났다 싶거나 이제 좀 피곤한데 이런 거지. 그럴 수 있죠?
그렇게 가는 귀문이면 세진 않는데요.
음. 과연? 세지. 세지, 세지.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자식 일이지.
네.
자식과 사유축합하고 사이좋게 살고 있었는데 이놈의 새끼가, 이 천을귀인 자식이 어?
음,
이런 병오 같은 일이 생겨가지고 귀문되는 거야. 사유축하고 있다가 귀문됐어요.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자식 때문에 남편하고 사이 안 좋아해도 돼.
음, 네네네네.
그치? 추고 귀문이 되는 거니까.
추고.
어. 이건 뭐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뭐 일일이 다 말을 할 수는 없고 이제 이런 식으로 될 것이다. 축토가 어디에 있건 마찬가지겠죠? 만약에 계수인데 여기에 축토가 있다. 병오가 왔다. 만약에 이렇게 되면 나 이 일하면 성공할 것 같고 돈 많이 벌 것 같은 어떤 그 일 하느라고 돌아버리겠네요.
음,
이런 것도 되지. 맞죠? 음. 이 일은 결국 이 축토를 녹여줄 거잖아. 병오라는 이 일거리는, 병오라는 이 상사는 음, 양인이고 아래 위로 빵빵한 나의 일거리고 나의 상사로 축토를 녹여줄 건 내가 분명히 알겠는데 그 길들이 험난하다. 이것도 되지.
네.
이거 뭐 사, 사람하고 상담하면서 그때그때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음, 저는.
그래서 이제 일간별로 축토를, 아니 저기 저기 병오, 병오를 한번 받고 이제는 사주를 한번 풀어볼게요. 신해, 정유, 나랑도 인연이 있구나. 계축,
어, 저랑
그러니까 임수, 어, 임수.
쌤하고는 연주.
그래서 지금 무식상이시잖아. 무식상. 근데 다행히도 목대운을 지나고 계시네요. 이렇게 계묘 대운이시고, 이게 지금 병오년이시네. 이십육 년이 병오년. 이렇게 볼까요? 이 선생님은 목은 없고 금생수가 엄청 많이 되어 있으시네. 그치? 여기 사유축도 되고 신유술도 되고 해자축도 되고. 그러면 금생수가 엄청 많이 되시는 분이야. 이분이 병오년에 쓰러질 일이 있을까? <laughs> 전혀 없겠죠? 인성이 너무 많으시거나, 음, 그 공부를 많이 하시나 보다. 그쵸? 그러면 지금 계묘년이니까 이 오십사 세 대운은 이 묘목에서 장생할 일도 생기는 거죠. 그러면 장생적인 상황도 생기는 거고 본인 마인드도 장생적으로 살짝 살짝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대운이 오면 뭐 대운의 그 오는 기운들을 쓰는 거니까, 그치? 음. 해묘미도 할 수 있으니까. 병오년에 이분한테 무슨 일이 있을까? 병오. 병오년. 여기는 또 정임합을 하네. 이게 편인이죠. 말하자면 이거가 뜬 거일 수도 있고. 그럼 이거 재극인 하시는 사주네. 정임합하면서. 병오년에 뭐 돈은 버셔, 버셔야 되는데 이거 좋다 그랬지. 응, 요런 상황이 되니까. 그리고 오화하고 여기가 지금 묘목이, 여기가 지금 인묘진으로 가잖아요. 그럼 목이 충분히 있는 거지. 목이 충분히 있는 데다가 해묘미를 할 거니까 목이 충분히 있죠. 목이 충분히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인오술까지 되니까 목생화를 할 수 있겠지. 어, 요 대운에, 요, 요, 요 세운에. 확실하게 목생화가 되겠죠? 그러면은 어때? 이십육 년에 이 선생님은 화를 얻을 수 있겠죠. 요 술토로 이렇게 갖고 오는 거니까. 금전적인 돈은 버실 수 있다. 뭘 바꾸실 수 있다고 하시더니 그게 이거를 말씀하시는 건가? 요 지금 유술합을 하고 있잖아. 유축합을 하고 있고, 얘가 들어가 버리면 이게, 이게 이렇게 화극금이 되는 거거든. 음, 유술합에서 오술합으로 바뀌는 거거든.
음, 그래서 조금 뭐를 바꾸시려고 하는 건가? 싶기는 하네. 천간으로 병화가 떠서 이제 저, 이게 정재잖아요.
천간으로.
이게 정재, 여기 지금 편재밖에 없었는데, 그럼 뭔가 정재적으로 돈이 들어, 편재와 정재, 뭔가 돈이 조금 더 생길 일도 있으실 수 있겠네. 그쵸? 성격은 좀 많이 좀 조심스러운 성격으로 보이죠? <laughs> 사주로 봤을 때. 근데 실제로는 어땠어요?
귀여우세요.
귀여우셨죠? 실제로는 귀여우시고, 음, 애기 같은 느낌도 있었지. 근데 요 사주 애기 같은 느낌이 있어? 하나도 없지. 근데 왜 애기 같았을까? 그 이유를 찾아봐. 그러니까 귀여웠잖아.
네.
그 귀엽고 애기 같았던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응. 여기 봐봐. 관대잖아. 관대. 병지. 막 제왕 있고 막 이런 사주잖아. 근데 이런 게 안 보였잖아. 그치? 안 보였지.
네.
그 이유는, 아니, 그 이유는 무식상 때문에.
금생에서?
무식상은 인성이 많으니까 인성을 땡겨와야 된다고 얘기했죠. 여기에는 인성을 땡겨와야 되는데 이분이 식상을 땡겨오는 그 행위를 그렇게 하신 거야. 보여, 보여진 게. 아, 뭔가 거부 반응이 없잖아. 딱 봤을 때 이 사람 막 이렇게 거부 반응이 생기지 않잖아. 어머, 되게 좋아 보이신다 이런 마음이잖아. 그런 마음들이 들어야 도와주겠죠? 음, 마치 저의 얼굴처럼 보호색을, 어, 보호색을 한 거야. 원래는 여기 막 백호.
음, 네. 백,
어, 계축 자체가 백호잖아.
백, 백.
어, 그런 저력은 갖고 계신 분인 거야. 근데 내가 무식상이니까 밖에서 내가 친절해 보이는 거야. 그래야 나의 식상을 네가 와서 해줘야 되니까. 어, 보호색이었다. 사실은 저력이 엄청나신 분이다. 이게 무식상이 지금 관이 많잖아요. 관. 그치? 관이 많고 내 정화. 지금 이 정화 하나 있는데 이거를 정임합을 하고 있죠. 겁재가. 그리고 이것도 편인이지. 편인, 월지가 편인이잖아. 그러니까 월지 편인이면 그 편인적인 습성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습성을 갖고 있는데 갖고 있는 정화 하나를 내 겁재가 이렇게 정임합을 해가고 나는 이 정화를 만들 힘이 없잖아. 나는 정화를 만들 힘이 없잖아. 목이 있어야 되는데, 그치? 근데 이 정화는 얘가 가져가고 여기는 편이니까 항상 걱정하고 불안하고 관도 이렇게 많고 그러니까 이, 이분이 어, 이런 백호라던가 이런 제왕이라던가 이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겁이, 겁이 있겠죠. 소심하겠죠. 소심할 수 있는 부분들.
음, 수단이 없는데, 수단이 없는데, 아, 요것도 요, 요런 상황이 되는 거야. 나의 마음자리는 유금이고, 어, 그러니까 나는 계축이나 이런 술토를 가진 어떤 그런 어, 관대적일 수도 있고 굉장히 저력도 있고 관도 있는데 이 관들이 또 무서울 수도 있고. 음. 어, 관이 많기 때문에 좀 약간 스트레스도 있는 거지, 말하자면. 음. 그래서 조금 약간 소심하다고 본인이 느끼기도 할 수 있겠죠. 본인 스스로도. 사실은 약한 분은 아니다. 저력이 있을 수 있겠죠? 기, 기운 내면 지금 여기 식신 들어왔으니까 쓰면. 음. 근데 그 두려움도 있을 것 같아. 여기가 이제 인묘진이긴 하지만 이 전에 인목이었나? 음, 이 전에 인목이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사주를 지금 보니까, 지금 보니까 여기가 임인이었잖아. 음, 그러면 이 인목은 완전 목 중에 애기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이 엄청 강한 시기이지만 금이 너무 강해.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반대로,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병인일주는 장생이라서 소심한 게 아니라 옆에 신금이나 유금이 있으면 인목이 금금목을 당하면 약간 소심하다고, 나도 그렇다고 그랬잖아. 근데 여기에도 요런 상황들이 생겨서 식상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가 이 시기에는 좀 더 불안해했을 수 있겠지. 자신감이 뿜뿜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봤을 때는 야, 목 들어와서 이제 하겠다 이래야 되는데 그게 어려울 수도 있겠지. 조금. 조금 더. 오히려. 어. 음. 천간으로 목이 들어오면 더 나을 것 같아. 음, 오히려 천간으로, 여긴 천간은 요 신금 하나 있는 거고 여기 목이 들어갈 거잖아. 그럼 수생목이 되는 거잖아. 그럼 목생화에서 화극금 하는 거라, 만약에 이 친구가 천간으로 목이 들어오잖아. 그러면 지금처럼 쫄진 않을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이 묘, 이, 이 유축, 유술로 이게 자꾸 이렇게 되니까 약간 소심해지는 게 있어 보이고, 이십오 년부터는 그래도 여기가 사오미잖아. 그래서 이 화를 갖고 목생화 받으니까 화극금을 할 수 있는 상황은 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조금, 그리고 또 본인을 스스로를 믿어야 돼. 내가 나의 계축, 나의 유술, 나의 유술, 유축, 이런, 이런 것들. 그리고 옆에 임수가 있잖아. 임수가 있으면 뭐야? 계속 나를 어, 생해주는 게 있기 때문에 완전히 말라 비틀어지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조금 더 자신감을 갖고 제왕도 좀 쓰고, 어, 인성으로 망한 거잖아. 이건 어떻게 보면은 그런 망한 기운을 좀 써서, 음, 식상이 어렵다면 아예 식상을 쓰려고 하지 말고 인성적인 기운을 써서 하면 더 유리할 수도 있겠지. 그럼 인성으로 식상을 좀 이렇게 금금목하는 일들을 하는 게 더 어울릴 수도 있어 보이는 것 같아. 괜히 어설프게 식상을 쓰는 것보다 지금 지지로 들어왔을 때에는 오히려 이 친구는 천간으로 들어왔을 때 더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드네. 지금 사주를 보니까. 그 전에는 어, 잘 안 봐서 몰랐는데 지금이 약간 트레이닝 기간 같은 거겠다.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 한번 해보고 이십팔 년 되면 또 신유술로 가잖아요. 그럼 이제 이십팔 년 넘어가면서부터는 금, 금을 써야지. 잠깐 통화 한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말하는 게 조금 두렵다는 얘기를 했어. 상담을 하더라도 누군가한테 이렇게 말을 전달하고 이러는 게 좀 두렵다는 얘기를 해서 내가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해줬거든. 잘하는 걸 하셔라. 잘 들어주시는 분 아니냐. 그럼 상담을 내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잘 들, 인성이니까. 잘 들어주는 상담을 해도 좋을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했거든. 많이 이쪽에서 많이 얘기하면 내가 그걸 충분히 듣고 금금목만 해주면 되잖아. 금금목이 분별하는 거니까 이거는 맞는 얘기고 이거는 좀 다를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상담을 하면 잘하겠죠. 뭔가 쪽집게처럼 맞추고 내가 더 말을 많이 하고 수다스럽고 이런 사람은 아니잖아. 그래서 자기 방향성만 찾아가면 이분도 사주가 되게 좋은 거야. 그러면은 나한테 오는 손님들이 사유축으로도 오고 신유술로도 오는 거거든. 지지로 이렇게 인성 있어도 끝내주기 좋아. 지지로 인성. 심지어 얘 천간으로 인성 있는 애까지 끌고 오잖아. 괜찮겠죠? 조, 좋은 사주이고 잘 쓴다면 괜찮을 것 같고, 을사, 병오, 정미 이렇게 해서 한번 더 뭐 돈은 버실 거고 바쁘실 것 같은데 하시다가 이제 이십팔 년 이럴 때는 무신이잖아. 그럼 무토가 올라가면 또 그걸 관이잖아요. 그럼 뭐 그때 관을 세우셔도 좋고 뭐 어떤 상황이든. 근데 그 대신 뭔가 상담의 방향을 조금 바꿔서 만약에 이걸 하실 거라면 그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 잘 될 것 같아 그러면. 그렇지 않아? 어. 궁금하신 거. 무슨 생각?
계묘가 장생 대운이시잖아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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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더 귀여우신가?
아, 그럴 수 있어. 아까 말했잖아. 장생이, 대운이 들어오면 그렇게 보여지기도 한다고.
장생.
근데 이제 그 모습이라던가 말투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건 아니잖아. <laughs> 그치? 그러니까 그분의 약간 몸에 밴 건데, 요때는 요거를 장생적인 기질을 더 잘 쓰시는 거고, 내가 그렇게 좀, 아까 말했잖아, 우리가. 보여줘야.
예쁘게 예쁘게 보호색. 아까 나처럼 나도 약한 여잔데 얼굴이 좀 세 보인 보호색을 한 것처럼 우리 선생님도 사실은 기, 기, 기량이 어마어마하지만 내가 목이 없으니까 필요하잖아. 그래서 그걸 부르기 위해서 그런 보호색을 갖고 계신 게 아닐까. 그게 사회적으로 이분의 페르소나가 될 수도 있는 거지. 어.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 밖에 친절하고 이미지 좋고 좋잖아. 그래서 이분이 유술로 유축으로 끌고 오는 것도 돼. 밖에서 잘은 모르지만 친구분들도 좀 많고 인기도 좀 있, 있는 것 같더라고. 챙겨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게 이런 인성의 복인데 그거를 땡겨 오려고 목이 없으니까 음, 기, 귀여우신 거다.
부럽다. 밖에 있는 거 그렇게 땡겨올 수 있는 거.
음, 음, 음. 아니 왜 그래? 나도 땡겨오면서 신금이랑 축토로. 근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깜짝 놀라겠네. <laughs>
저, 쌤, 저는 근데 귀엽게 땡겨오는 게 아니잖아요.
아, 왜 이래 장생이 형 귀엽게 땡겨오는 게 아니잖아. 이러면서 뭐, 뭐 하는 거야. <laughs> 장생이 안 귀여우면 누가 귀여워. <laughs> 어, 그래서 그런, 그런 것 같아. 조, 좋은 사주 어떻게 보면 꿀이야.
그럼요.
음.